Audio Jungle.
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제갈량이 북벌에 나섰을 때 내정을 책임졌던 맹광입니다. 맹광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자는 효유입니다. 유비가 이주를 평정한 후 의랑에 임명돼 전장제도를 관장했습니다. 이백이십일 년 유비가 황제에 오를 때 즉위식을 주관했습니다. 훗날 제갈량이 북벌에 나서자 성도의 남하 내정을 담당했습니다. 유선시대의 대산원까지 승진했습니다. 맹광은 굽히지 않으며 직언을 하는 인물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